얘는 그리드 모드를 어떻게 깨줘야 되나 모르겠네. 일단 다 넣어봅시다, 픽업을. 여기에 있는 것들도 다 한번 넣어보고요. 열쇠는 혹시 모르니까 챙겨두고. 오! 아니, 게임 끝인데요? <laughs> 이거 뭐야? 이거 있으면 두려울 게 없는데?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, 그리드 모드 상점에선 픽업이 무한 재입고되기 때문에 배터리 한 개만 찾아도 무한 D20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. D20은 픽업을 상자로 변환시킬 확률이 있고, 상자에서 픽업이 더 나오면, 특히 5원이나 10원이 나오면 그 돈으로 배터리를 더 사고 더 돌리면 더 많은 상자가 나오고 뭐 그런 식으로 계속 굴릴 수 있게 되는 거죠. 소울하트도 넣어보고 챔피언 벨트도 괜찮은 것 같으니까 그냥 만들어줍시다. 어차피 이제 돈 많아질 거라 걱정하지 말고 이런 거 막 사줍시다. 지금 당장은 근데 못하겠네요. 배터리가 상점에 없어서. 일단 웨이브 바로 시작해봅시다. <laughs> 이게 D22 그리드 모드에서 워낙 사기여서 저번 패치에서 등장 확률도 낮췄는데, 물론 조합 가방에도 그 확률이 적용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등장 확률도 낮췄었는데 이게 나오네요. <laughs> 이번엔 좀 근데 과하게 하지 말고 적당히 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이거 옛날에 또 너무 파밍 많이 했다가 공격 한번 하고 막 튕기고 그랬던 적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좀 적당히 해보는 걸로 하고요. 일단 카드 넣고 소울하트 넣고 다 넣어줘 보고요, 여기 안에. 오, 나사몬 나이스. 연사 상승이니까 챙기고 바로 한번 보스 시작해봅시다. 이거 그 와중에 저번에 깔았던 보스 모드가 아직도 있네요. 딩글부터 천천히 잡아주고, 아이고 <laughs> 결국 맞았네. 그리고 나서 거글링들 좀 처리를 해줍시다. 한 마리씩 차근차근. D20 시작을 또 날리긴 좀 아쉬우니까 집중해주고요. 바로 다음 웨이브까지 해봅시다. 베이비 플럼은 문제가 안 될 것 같죠? 잡아주고요. 악마방이 열리긴 했는데 체력이 없기 때문에 걸러주겠습니다. 계속 한번 여기 상자 열 수 있겠다. 나이스 니켈. 상자 열어보고, 아, 이건 폭탄 없나 어디? 이걸 폭탄을 안 파네. 뭐 아쉽고요 좀. 이대로 한번 내려가 봅시다. 상점에서 배터리가 나와줬으니까 본격적으로 좀 시작을 해줄 수 있겠네요. 이것도 사줘도 되겠는데요? 할인하는 거? 오, 생득권 뭐야 이거. 아이템 획득할 때, 뭐야 이거. 아, 내가 만드는 게 아니지 생각. 왜 그냥 먹어질 거라 생각했지? <laughs> 일단 5원, 그리고 하트 대신 소울하트. 2부의 마스카라 나이스. 데미지 2배죠. 보물방도 한번 들러서 분해를 한 번씩 다 해봅시다.
오, 충전된 열쇠 나이스. 얘도 아이템 퀄리티가 꽤 높죠. 근데 이건 바로 넣진 말고 나중에 혹시 모르니까 D20 충전량이 부족해질 수도 있으니까 남겨두고요. 최대 체력도 뭐 만들어주죠. 아쉬울 게 없으니까. 이렇게 해주고 웨이브 바로 시작해봅시다. 지금 공격력이 벌써 12이기 때문에 거미들도 벌써 한방컷 내죠. 한 마리씩 차근차근 잘 정리해주고 바로 다음 웨이브 시작해봅시다. 동전이 많이 쌓여있을수록 좀 좋으니까 바로 시작해주고요. 잘 잡아주고 본격적으로 한번 얘네 돌려봅시다. 아까 있었던 충전 열쇠 먹은 다음에 한 번 더 돌려보고요. 이런 5원짜리들 나오면 5원짜리들 먹은 다음에 아까 말했던 것처럼 5원짜리 배터리 사주고 돌려보고요. 이렇게 돈이 좀 나오면 돈 먹어준 다음에 다시 5원짜리 배터리 사서 돌려주고요. 상자 열어주고 열어준 다음에 초반에는 이렇게 충전 아이템도 안 나오고 5원, 10원짜리도 잘 안 나오는데 이제 후반 갈수록 돌려주면 돌려줄수록 상자가 늘어나고 상자에서 이렇게 아이템이 더 불어나고 5원짜리 하고 충전된 열쇠 벌써 얻었죠. 다시 돌려주고 계속 이렇게 이터널 하트 나와줬죠. 그리고 황금폭탄 나이스. 황금폭탄 같은 거 먹어서 영혼검이라 저번에 포가튼으로 광선검을 못 만들었으니까 이제 광선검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저는 계속 한번 reroll 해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방화범까지 바로 만들어주고요. 계속 돌려봅시다. 계속. 오호, 이건 또 뭐야. 좋아요. 일단 방화범이었기 때문에 터져도 면역 플러스 회복이고요. 이거 먹어서 계속 돌려봅시다. 가볍게 테크만 찾아서 나가고 싶은데 영 나올 기미가 안 보이네요. 뭔가 딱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. 미덕의 책? 이거라도? 아! 이건 좀 이런 시너지가 있는 줄 몰랐네. 찾아보고 할 걸 좀. 일단 내려가 봅시다. 사실 그렇게 엄청 사기 빌드를 만들 것도 아니었지만 기생충 나이스 일단. 그래도 테크놀로지까진 만들어서 광선검까진 보고 싶었는데 운이 안 좋으면 이번 판에 못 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. 소울하트 2개. 이건 좋긴 한데 이건 눈물 다 막아줄 수 있으니까 일단 만들어주긴 할게요. 웨이브 바로 시작해봅시다.
반중력 검은 어떻게 되지? 딱히 별 효과가 있는 것 같진 않아 보이죠? 아, 이렇게 검기가 잠깐 남아있는구나. 뭐 일단 보스까지. 마지막 보스구나. 싸워주고요. 확실히 보스 같은 거 잡는 데는 문제가 없죠. 계속 내려가 보겠습니다. 연인. 들고는 있어 보죠. 연인 카드도. 뭐 악마방 같은데 천사방 같은데 써서. 우노는 뭐야? 와일드 카드는 일단 해줄 수 있는 게 당장은 없는 것 같으니까 계속 싸워서 거래까지는 열어줘 볼게요. 거래까지는 열어야지. 그래도 그나마. 뭐야 이거 왜 순간이동했냐? 뭐 아무튼 그나마 퀄리티가 높은 아이템을 챙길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해주고요. 알약 대신 이터널 하트, 빨간 하트 대신 이걸 넣으면 9원이긴 한데 쓸모가 있을란지는 모르겠네요. 알약. 하하! 방성검은 못 만들었지만 신성한 심장은 만들었네요. 일단 계속 내려가 봅시다. 웨이브 시작해 봅시다. 물론 신성한 심장 얻었다고 아까랑 막 뭔가 아까랑 달라진 건 크게 없을 것 같아요. 기분이 좋아진 거지. 공격력이 2배가 되고. 근데 공격력 2배가 꼭 아니어도 어차피 다 한 방이었어갖고 티는 그렇게 안 나죠. 마지막 웨이브까지 한번 클리어한 다음에 천사방에서 파밍을 좀 해주고요. 오, 다모클레스. 아, 모르겠다. 한번 만들어보죠. 그냥. 설마 맞기야 하겠어요. 이 상태에서. 안전빵으로 이거 만들어주고 하면 되겠네요. 그럼 추가 목숨 만들어준 다음에 하면 되겠네. 이렇게 하고 한번 내려가 봅시다. 인형 뽑기 한번 해보죠. 인형 뽑기에서 당첨됐을 때 다모클레스 때문에 아이템이 2개가 스폰이 되니까 이거 한번 해보고요. 진짜 안 주네. 그럼 웨이브 한번 클리어 한 다음에 돈 좀 모아서 와봅시다. 계속 휘두르기만 해도 어차피 폭발도 면역이고 저 잃어버린 렌즈 때문에 탄막도 다 반사시켜버리기 때문에 맞을 일이 진짜 거의 절대 없다고 보면 되고요. 저런 돌공격만 조심하면. 돈 더 모아서 아까 발견했던 돈 2배 써주고요. 천사방 왜 안 열린 건데? 제 천사방 어디 갔어요?
와, 진짜 당첨이 안 되네, 그 와중에. 흠흠. 천사방이 안 나온 기념으로 저에게 테크놀로지를 주세요. 천사방이 안 나오는 건 도대체 뭔 경우지? 책가방도 필요가 없는데 솔직히. 아, 진짜 이렇게 끝내야 하는가. 뭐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이대로 한번 그리드랑 싸워보러 가겠습니다. 금방 정리가 될 거예요 아마. 이게 오이고 오이고. 맞지 않게 조심하고. 1페이지가 2페이지보다 방어력이 더 높기 때문에 2페이지를 더 빨리 잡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혈사포 공격만 안 맞게 조심하면 되고요. 폭발은 어차피 면역이니까 신경 안 써줘도 되고. 연타에서 잡아주겠습니다. 앞으로 하나 남았네요. 아, 광선검 못 만든 게 굉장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공격력 뭐 140까지 만들어줬으니까 뭐 이 정도면 된 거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GG!